그러면 되는 거야? 용서가 네 똥개름이야? 용서가 이렇게 쉬워? 아, 그런 거야?
안녕하세요. 쟤튜브 올린 기념. 네, 유튜브 올렸어요. 유튜브 올렸는데 기념으로 켰습니다. 집 아니에요. 혼자 여행 왔어요. 혼자 여행 왔습니다. 집 아니에요. 나 홀로 여행. 내일 아침에 가요. 아침 비행기로 갑니다. 왜냐면 배텐이 있으니까. 여러분 내일 배텐도 많이 봐주세요. 예인이와 이제 함께하는 배텐. 맞아요. 완전 호캉스 중이에요. 고민쇼가 공중파에? 맞아요. 고민쇼가 공중파에 나옵니다. 맞아요. 고민쇼가 이제 공중파에 나오네요. 여러분, 그건 그렇고 나 유튜브 올렸어요. 지금 라이브도 많이 안 들어오시네. 다들 주무시나? 밥 먹고 쉬고 계시나?
배텐이랑 경쟁이랑 배텐 10시에요, 여러분. 여러분, 저 오늘 패러글라이딩 했어요. 드디어 했어요. 진짜 너무 재밌어요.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재밌어요. 여러분 진짜 꼭 한번 해보세요. 처음에 뛸 때가 좀 무서운데 근데 재밌어. 미쳤어. 저 오늘 한 잔 안 했어요. 저 요즘 술 안 먹어요. 아, 먹었구나, 일요일날. 아, 아니다. 토요일날 먹었네요. 혜정 언니네 가서 먹었어요. 조티유. 근데 많이 안 먹어요. 요즘 몸이 너무 안 좋아서 많이 안 먹고. 혼자 가서 영상 못 찍었죠. 아니, 나 지금 그거 유튜브 찍은 거 사실 좀 전에 찍었는데 올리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그 앞부분에 물 끓일 때 그 부분 있잖아요. 거기가 진짜 얼굴이 무슨 오이고추 마냥 길게 나온 거야. 그래서 그 위에 잘려가지고 구도 잘못 잡아가지고 오이고추 마냥 길게 나와가지고 짜증나서 안 올리려다가 아, 아까워가지고 올렸지. 아, 그거 찍었죠. 제가 그 고프로 들고 찍는 건 찍었어요. 아, 여행 다니는 거. 여행 다니는 영상은 못 찍었어. 패러글라이딩 영상은 찍었죠. 소장용. 너무 속상했어요, 하여튼. 진짜 너무 속상하더라.
빨리 영상 보러 오세요, 다들. 오랜만이다. 나 시바견 닮았다고 하는 거. 예전에 많이 들었는데. 그래서 저는 씻기 직전에 한번 틀었어요. 머리, 지금 누워있다가 씻으려고 하다가 그냥 지금 1타 스캔들 보고 빨간 풍선. 핸드폰 떨어져. 여기 자쿠지가 있거든요. 방에. 그래서 지금 자쿠지 물 받아놓고 맥주 한잔 하려고 하면서. 꿀이죠? 호캉스. 자쿠지를 즐기며 보는, 먹는 맥주. 짱입니다. 온천. 여러분, 저는 되게 짧게 하려고 켠 거라서요. 외국인 팬분들이 너무 많다. 너무 보고 싶다. 다들 잘 지내시죠? 너무 보고 싶어요. 얼굴에 이렇게 빨갛지? 지금 조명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숙소 조명 때문에. 진짜 너무 보고 싶다. 나도 라고 하시네요. 러블리너스, 러블리들 너무 보고 싶습니다.
나 근데 진짜 데뷔 초 같다. 약간 앞머리 없으니까. 네, 너무 좋네. 끝나기 전에 캡처 타임. 자, 하나, 둘, 셋. 나는 이만 갈게. 아, 이번 주 토요일 날 인천 카페 피넛에서 바리스타 체험 유튜브 영상 찍을 거니까 많이 많이 와주세요. 여러분은 안 나오게 잘 찍을 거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많이 많이 와주세요. 오실 분 손? 나 이제 뒤에 누구 이런 거 하나도 안 무서워. 나이 들어가지고. 놀리지 마. 손, 손. 여러분, 거기가 큰 카페가 아니고 소형 카페, 소형 동네 카페라서 그 안에서 자리 먹는 거는 약간 선호하지 않아요. 다른 일반 손님분들도 계시니까 대신 여러분 사인도 해줄 수 있고 사진도 찍어줄 수 있으니까 적당히. 알죠? 우리 러블리들은 다 잘 아니까. 여러분들을 위해 토요일로 정했어요.
그럼 여러분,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빠빠이.